짱하! 안녕하세요 짱하님들, 미쓰장이에요. 오늘은 제가 점심을 먹으러 살짝 멀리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강남을 한참 벗어나서 광화문 쪽에 왔는데요. 요즘에는 광화문 이쪽에도 스시 오마카세를 하는 스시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용비어천가 건물에 있는 스시산원 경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딱 이틀 전에 스시산원을 다녀오고 오늘은 이렇게 경을 다녀왔는데요. 음, 여기는 lunch 오만 원, 디너 팔만 원이라서 스시산원보다는 좀 더 저렴한 가격이죠. 음, 처음에 딱 갔을 때 카운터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 거의 열다섯 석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그거에 일단 놀랬고, 주차비를 전액으로 다 지원해 주시는 게 참 좋더라고요. 물수건도 다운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나고 아주 좋았습니다. 첫 번째 츠마미로 자완무시가 나왔는데요. 어, 저 주황 색깔 보이시는 건 매실이고요. 그리고 또 트러플 오일로 간을 해주셨어요. 음, 담백한 간에 매실이 톡 하면서 시큼한 역할을 해주고 은은하게 트러플 향도 어느 정도 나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온도감이 조금 더 따뜻하면 좋았을 것 같기도 했네요. 그리고 이제 바로 니기리가 시작되는데요. 첫 점으로는 광어를 주셨는데, 어, 셰프님이 딱 보시고 왼손인 거 딱 캐치하시고 바로 <laughs> 바꿔주시더라고요, 방향을. 딱 먹었을 때 어? 달달한 흰살 생선의 맛이 너무 잘 느껴져서 만족스러웠고요. 유자 향도 어느 정도 났던 것 같아요. 어, 샤리의 간 같은 경우에는 산원이랑 청보다는 샤리의 스는 거의 없는 것 같고 간도 좀 덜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어서 도미가 나왔는데요. 오, 이 도미가 광어보다 좀 더 맛있었고요. 와사비의 쨍한 맛, 그리고 숙성도 어느 정도 한 식감, 그리고 감칠맛까지 아주 팡 잘 느껴졌습니다. 안에 들어간 게 실파였는지 뭐였는지 제가 여쭤보진 못했는데 아주 감칠맛을 불러일으키더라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쯔케모노가 단무지가 있어서 또 엄청 먹었던 것 같아요. 제가 끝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빈 자리도 찍어봤고요. 이어서 줄무늬 전갱이 시마아지가 나왔는데요. 음, 딱 먹었을 때 시마아지 식감과 밥의 부드러움이 밸런스가 아주 좋았던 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 첫 광어 빼고는 샤리 간이 어느 정도 느껴지기 시작하네요.
이제 셰프님이 실물이 더 미인이시네요 하면서 립서비스를 <laughs> 해주셔가지고 그럴 리 없지만 아주 기분 좋게 잘 먹었었고요. 이어서 잿방어 캄파치가 나왔는데요. 안에는 매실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먹었더니 굉장히 시큼달달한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아까 그 계란찜에 들어갔던 그 매실을 넣어주신 것 같은데 잿방어 자체도 약간 진한데 매실까지 느껴지니까 진짜 찐하더라고요. 씹는 식감은 오히려 시마아지보다 더 느껴졌던 한 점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제 아까미 쯔께, 속살을 이제 살짝 간장절임한 걸 주셨는데, 와, 이거는 진짜 이렇게 영상으로만 봐도 엄청 빨갛고 아주 저 기름기가 보이시나요? 약간 원래 뱃살 같은 경우가 많은데 저것도 굉장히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넣자마자 부드럽다 라고 딱 느껴지고 산미도 쨍하고 쯔께도 적당히 돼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나왔던 미소시루 같은 경우에는 파랑 버섯을 작게 많이 이제 넣어주셨는데, 오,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서. 제가 전날 술을 먹었는데 해장도 아주 잘 되고 뜨끈짭짤하니 여기도 미소시루 장국 맛집이네요. 이어서 참치 뱃살 주도로가 나왔는데요. 와, 얇게 두 장을 썰어서 올려주신 것 같은데 진짜 기름이 자글자글자글한 거 보이시죠, <laughs> 여러분? 진짜 입에 넣기도 전부터 너무 설레었는데 찐 참치 러버로서 입안에 가득 딱 넣자마자 기름의 풍미가 아주 넘치고 입안 가득 참치의 그 뱃살 향이 아주 제 표정에서도 느껴지실 거예요. 너무 맛있게 먹었었고요. 이어서 이제 한치가 나왔는데요. 오, 딱 봤을 때도 굉장히 쫄깃쫄깃할 것 같은 그런 뭐라 그러죠? 녹진함이 아주 느껴지더라고요. 딱 입안에 넣었을 때도 보기와 같이 쫄깃쫄깃하고 끈적끈적한 느낌이 들고 시소향도 쓱 치고 들어와서 아주 잘 어우러졌습니다. 샤리가 보통 남을 때가 많은데 어, 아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이어서 이제 금태가 나왔는데요. 아부리를 해주신 게 저 껍질 쪽에 보이죠. 가운데 저렇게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서 살짝 징그럽긴 했는데 불향이 먼저 느껴지고 고소하더라고요. 먹다 보면 금태 아부리 했을 때 그 특유의 느끼하면서 담백한 맛이 있는데 그게 느껴졌고, 사실 금태는 구이 빼고는 대부분 금태 맛은 다 비슷하게 뽑아내시는 것 같아요. 스시로 만들 때는. 이어서 청어가 나왔는데요. 음, 청어가 이제 슬슬 물오른 시기가 끝났나 싶더라고요. 약간 전, 저번 전달만큼 기름기가 많고 맛있는 느낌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전에 스시 산원 때도 청어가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맛을 기대했었는데 약간 기름기도 부족하고 살짝 쓴맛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때랑 비슷한 느낌이 오늘 청어 먹을 때도 들더라고요. 미소시루 같은 경우에는 다 먹으면 리필도 바로바로 해주시더라고요. 이어서 가리비가 나왔는데요. 어우, 여기 스시산원 경 가리비도 진짜 크죠? 진짜 사-, 스시산원이랑 같은 계열이라서 그런지 아마 같은 지역 그 네타를 쓰시나 싶었는데 딱 먹었는데 모잉? 상큼하고 짭짤하고 시큼하고 매콤하고 가리비에서 이런 여러 가지 맛을 느끼기 굉장히 힘든데 딱 유즈코쇼 맛이 제일 강하게 느껴져서 제가 여쭤봤더니 맞더라고요. 유즈코쇼가 들어가서 되게 여러 맛이 느껴졌고 가리비랑 어우러지면서 되게 풍성하게 먹는 재미가 있었던 스시였습니다. 이어서 전어, 고하다가 나왔는데요. 어, 안에 파도 들어갔네요. 모양이 되게 얇고 늘씬해서 비주얼은 약간 학꽁치 느낌도 나는 것 같은데요. 어, 그 전어를 딱 먹었을 때 그 전어만의 주시함은 거의 안 느껴졌으나 약간 그 전어만의 특유의 짭짤함은 아주 잘 느껴지고 비린맛 하나 없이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단새우가 나왔는데요. 아마에비죠. 네 마리를 아주 크게 올려주셨는데 모양도 너무 예쁜데 선도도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약간 단새우가 보통은 살색에 가까운데 선도가 좋으면 주황 색깔 빛이 많이 띄더라고요. 네 마리나 주셔가지고 너무 기대가 됐는데 입에 넣자마자 시원하고 프레시하고 진짜 최근에 먹은 단새우 중에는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오늘의 베스트 스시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얼굴이 국물에 묻히겠네요. 너무 잘 먹어서. 이제 우니를 준비해 주시고 계시는데 역시 나무 우니판이 또 플라스틱보다 맛있죠, 여러분. 저렇게 군함마리식으로 해서 우니를 올려서 주십니다. 어, 제가 이거 전에 샤리를 줄여달라고 요청을 했었는데 배가 차가지고 그럼에, 그럼 우니도 줄여준다고 하시길래 <laughs> 제가 그냥 원래대로 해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도 많이 주셨네요. 우니를 아낌없이 많이 주셨고 맛 자체도 무난하게 쿰쿰함 없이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역시 나무판 우니. 아, 이거 보니까 제가 스시산원 때 앵콜로 우니를 요청할 걸 그랬다는 게 갑자기 후회가 되네요. <laughs> 이어서 이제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가 나왔는데요. 어, 딱 봐도 되게 겉은 바삭해 보이고 속은 촉촉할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데 어, 딱 입에 넣었을 때 완전한 그 부드럽고 타레 발린 진한 아나고를 오랜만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는 이제 아나고 먹을 때 타레보다는 소금을 올려주시는 걸 더 맛있게 먹었던 적이 많은데 네, 오랜만에 아주 타레 발린 진한 아나고 잘 먹었습니다. 특히 아나고 먹고 미소시루 먹으면 전 또 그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어서 이제 후토마키 같은 김밥을 하나 말아주시고 계신데 저기 안에 참치 부위별로 다 때려 넣으시고 <laughs> 나무판 우니 아까 남으셨던 거 다 넣으시고 해서 이렇게 비주얼 최강이죠. 이 참치 우니 막기, 영롱한 참치 우니 막기 주셨는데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쵸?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스시산원 경 가서 찾으시면 안 돼요. 셰프님이 곧 있으면 그만두신다고 다음에 찾으면 안 되는 그런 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처음에 청을 오픈하고 여기 경에 오셨고 이제 또 새로운 곳을 오픈한다고 하네요. 스시산원에서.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참치 우니 막기. 사이즈도 그냥 딱 입안 가득 꽉 찰 사이즈 정도로 풍성하고 이 교꾸는 되게 정갈하게 사이즈가 나오는데 약간 빵또아가 생각나더라고요. 식감도 부드러운 듯 단단하면서 계란맛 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디저트는 이제 호두 아이스크림을 주시는데요. 진짜 딱 여러분들이 아시는 맛일 거예요. 호두마루 맛. 딱 그 맛이 나더라고요. 달달한 호두마루 맛. 이렇게 해서 스시산원 경에서 런치 입으로 식사를 해봤는데요. 음, 셰프님 니기리 스타일이 약간 음악적인 걸로 비교했을 때 스타카토 느낌 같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딱 네타랑 샤리를 잡으시고 엄청 빠르게 딱딱 이렇게 만드시는데 그렇다고 대충도 아니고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히 가성비 인정하고요. 제가 이제 여기서 밥 먹는 동안 식사 시간이 한 시간은 좀 넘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약 전화가 진짜 거의 십 분에 한 번씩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인기 업장인 듯 합니다. 이제 또 스시산원에서 새로운 곳 또 오픈하면 거기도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스시산원 경에서 너무 맛있게 만족스러운 런치를 즐겨봤고요. 그럼 오늘 저의 스시산원경 런치 오마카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